자, 여러분 오늘 저희 8시간 이 볼링 오늘 인터넷 문제가 좀 많이 심해갖고 귀하신 분 초대했는데 이렇게 그냥 녹화해갖고 마무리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러게요.
자, 일단은 저희가 <laughs> 30게임을 쳤어요.
<laughs>
그래서 윤상희 프로님은 에버
183!
최고 점수 231.
231!
자, 그리고 우리 괴물덤니스 윤태훈님은 에버리지 175, 최고 점수 224점 치셨고, 자, 우리 백안김 프로님은 에버리지 202점. 오, 1등. 네, 최고 점수 268. 그리고 저는요 <laughs> 188점에 최고 점수 245점 쳤어요.
유재호! 저 핸디 받으면 제가 2등이에요.
네, 아유, 저번에도 그랬는데 <laughs> 여러 가지 신경 쓰느냐고 사실은 잘 못 쳤어요.
오케이.
변명 좀 하면. 네, 네. 그리고 오늘 백안근 프로님 오늘 소감 한 말씀.
어떻게 버틸란가 <laughs> 모르는데 무릎이 그나마 다행히 버텨줬습니다. 중간에 좀 쉬는 타임이 있어서 괜찮긴 했는데 아무튼 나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불러주시면 흔쾌히 하겠습니다.
네.
오, 예.
오. 자, 이제 괴물덤니스님. 네. 네.
채널명 자체가 괴물덤니스다 보니까 일단은 힘은 별로 안 들었는데 중간에 좀 뭐 인터넷 문제도 있고 해서 좀 텀이 좀
예, 예, 예. 예, 예. 아까 얼굴이 막 시뻘개진데. <laughs> 힘 안 들어.
지금 마스크 한 3개 갈았습니다.
아. <laughs> 예, 예, 예.
<laughs> 3개 갈았고. 저도 아쉬웠던 점을 좀 보완을 해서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네.
네, 네. 다음에 이렇게 또 인연이 됐으니까 뭐 올해 프로테스트도 나가신다 그래요. 박영수 프로님한테 또 사사 받는다고.
네. <laughs>
네.
그래서 아침에 통화했어요.
우리 뭐 연습하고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또 우리 연습할 때 또 오셔도 되고, 네, 또 괴물덤니스 뭐 콘텐츠 하시면 또 같이 하셔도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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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
시간 되시면 네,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만간 여기 옆에 유재호 프로님과 <laughs> 대결 영상을 한번 <laughs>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네, 네. 대결도 좋고 뭐 다 좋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괴물덤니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그 다음에.
<laughs> 저희 맛있는 극한 볼링. <laughs> 맛있는 극한 볼링이 됐죠. 네. 극한 체험도 되고요. 이거 외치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윤상희 프로님하고 며칠 내로 또 업로드 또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 보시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좋은 볼링장을 또 제공해주신 우리 이승섭 프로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번 또 스케줄이 잡히면 또 예고편 영상 드리고 찾아뵙겠습니다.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아, 진짜 고생했어.